안녕하세요. 딸셋엄빠TV 자전거 타기 좋아하는 드론 제법 날릴 줄 아는 딸셋 아빠입니다.
우리 아빠, 딸셋아빠께서 본래 미쿡에서 컴퓨터 공부하신 거 다 아시죠? 코로나로 인해 다들 어려운 상황인데도 아빠는 여기저기서 홍보마케팅 관련 업무 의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만세! 의뢰한 곳이 거리가 좀 있어서 도장으로 날인한 서류를 우체국을 통해 부쳐달라는 요청을 받으셨는데요. 우리 아빠께서 사랑하고 아끼는 노랑 미니벨로를 타고 우리 동네 우체국까지 다녀오는 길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자전거를 타면서도 어찌나 말씀을 잘하시는지 정말 체력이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아빠는 이천십일 년 삼월 십팔일부터 자전거를 타기 시작해서 체중을 무려 십팔 점 삼 킬로그램이나 감량하셨는데요. 비결은 바로 매일 꾸준히 성실하게 자전거를 타는 것이지요. 운동할 때는 물론이고요. 마트에 갈 때도, 촬영을 하러 갈 때도, 친구를 만나러 갈 때도, 다음에 소개하는 영상에서처럼 서류를 붙이러 갈 때도 함께 보시죠.
구독해줘, 구독해줘.
자, 출발합니다. 오늘 어디 가냐면 우체국에 갑니다. 요즘은 메신저가 발달해서 편지를 쓸 일이 거의 없죠. 우편물을 보낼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원본이 필요한 경우가 있거든요. 계약서 같은 거. 오늘 제가 그 에스엔에스 블로그 및 에스엔에스 홍보 계약을 하게 돼서 어, 그 계약서에 이렇게 써 있거든요. 갑과 을 계약서 한 장씩을 간인을 해서, 네, 간인을 해서 계약서 한 장, 아니, 일부씩 소유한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보관한다. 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네, 문구가. <laughs> 네. 그래서 간인을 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보내려고, 네, 우체국에 가고 있습니다.
계약서를 구기, 어, 구기지 않고 접지 않고 보내려고 하니까 그 서류 봉투도 필요했는데요. 이야, 주소 쓰는데 <laughs> 틀렸어. <laughs> 예. 아, 위에가 보내는 사람, 아래가 받는 사람인데 마음이 급하니까 받는 사람 주소를 먼저 쓴 거죠. 아유. 어, 정말 어색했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하는 일이라서. 아, 그래도 즐겁습니다. 이 힘든 시기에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가 있고, 그 뭐 계약서 한 장 써서 원본이 필요해서 제 도장 찍어서 보내는 거, 아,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뭐. 같은 충남이긴 한데 지역이 좀, 어, 떨어져 있어요. 자전거 타고 갈 수도 있는데 <laughs> 자전거 타고 가기에는 좀 가까운 거리는 아니죠. 네. 자. 아, 처음에 자전거 타기 시작했을 때, 아, 여기 계단 올라가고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숨도 차고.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아니죠 뭐. 이 정도. 우체국도 뭐 걸어갈 수는 있는데 걷기에는 좀 시간이 걸리죠. 다 올라왔습니다. 자전거 타고 가면, 어, 십 분이 안 걸릴 거예요. 칠, 팔 분 정도? 아이, 시원하다. 아침까지만 해도 비가 좀, 예, 부슬부슬 내렸거든요. 아, 자전거는 다 좋은데 비 오면 타기가 나빠요. 아, 우비도 장만을 했는데, 아, 비 오는 날 자전거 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아, 차가 서 있는 거 보니까 조금 빨리 가면 신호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동네니까 뭐. 와, 엘피지 가스값도 천백이십오 원이네. 아, 기름값 대단하다. 저는 기름값 걱정이 없습니다. 예. 제 뱃살에 있는 기름으로 가거든요. 얼마나 좋아. 아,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게 신호를 받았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야, 벌써 다 왔네. 어, <laughs> 자주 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나칠 뻔했네. 어, 칠, 팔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아, 대단하다. 다 왔습니다. 네. 내부로는 못 들어갑니다. 자, 이제 돌아갑니다. 비도 안 오고, 네. 바람도 시원하고, 자전거 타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
아, 이거 차 막히는 거 보세요. 천안이 그렇게 대도시도 아닌데, 아, 차 엄청 막힙니다. 아마 천안은 자전거 도로만 잘 되면 차 타고 다니는 것보다 더 빠를 거예요. 아, 아, 약간 미끌거리네, 이게. 예, 비가 와가지고 이게 도로가 아니다 보니까, 아, 여기 자전거 못 타고 갑니다. 다 빠져서. 이게 아직도 자전거 도로가 여건이 안 좋아요. 에, 무사히 빠져나왔네요. 자, 지금 퇴근 시간도 아닌데, 아이고, 퇴근 시간에 얼마나 막힐 거야. 끔찍합니다. 이게 영상에 보면 여기도 좀 뭐 경사처럼 보이잖아요. 아유, 근데 이 정도는 자전거 타는, 자전거 어느 정도 타는 분들한테는 경사도 아니에요, 사실. 근데 저는 처음에 이 정도만 탈 때도 이게 엄청난 가파, 엄청나게 가파른 경사였어요. 어, 숨도 차고, 예, 다리도, 예, 힘들고. 아, 시원하다. 이제 오월, 오월 중순 이제 한 달 정도만 있어도 엄청 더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비가 온 다음이라 그렇지, 아유, 며칠 전에도 이십오 도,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니까, 아유, 완전 여름이에요. 아, 이런 날씨가 딱 좋습니다. 자전거 타기에는.
그러니까 이 가까운 거리를, 어, 어, 차로 이동한다 만약에 시간 더 걸리죠. 왜냐면 자전거처럼 이렇게 다리로 질러서 갈 수가 없잖아요. <laughs> 돌아서 돌아서 가야 되잖아. 그리고 뭐 지하 주차장까지 가서 차 타고 또 가서 주차하고 시간 더 걸리지. 어, 기름값은 또 얼마나 무서워. 이거 붙이는 비용보다 기름값이 더 나오겠다. <laughs> 아, 처음엔요 여기 힘들었어요. 요, 여기 올라다니기도. 아유, 그러니까 일 년여 사이에 몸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한 사십 일, 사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사십 일 좀 안 됐나? 어, 생채식을 하고 나니까 몸이 아주 가벼워졌어요. 어, 한동안 그 살이 안 빠졌어요. 오히려 조금씩 그 쪘지. 근데 그 간헐적 단식 십육 대 팔? 예, 열여섯 시간 단식, 어, 안 먹고 여덟 시간 내에만, 어, 식사하는 단식 방법. 예, 간헐적 단식. 단식은 아니에요. 먹는 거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간헐적이라는 말을 꼭 붙여야지. 대신 막 그 뭐 간식 같은 거, 말하자면 그 쓸데없는 거 있잖아요. 정크푸드라고 그러는 그 쓰레기 음식들. 배는 부른데 칼로리는 높고 저 몸에는 영양가 없는 거. 예. 그런 걸 없앴어요. 그래서 생채식으로 먹고 조리도 안 하니까 얼마나 좋은데. 예, 시간, 예, 하나도 안 들고 온전히 그냥 먹는 데만. 대신 그 꼭꼭 씹어서 오래 먹어요. 삼십 분 안에 식사를 끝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양배추를, 예? 입안에 넣고 국수처럼 후루룩 삼킨, 삼킨다? 이거 <laughs> 불가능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뭐 당근을, 예? 뚝뚝 썰어갖고 그냥 한 번에 삼킨다? 이거 안 돼요. 예. 꼭꼭 씹어야 됩니다. 꼭꼭 씹으면 치아 건강에도 좋고요. 뇌도 발달한대요. 그리고 입안에 소화효소가 많잖아요. 침하고 골고루 섞여서 위에 넘기니까 위에서 소화할 때 부담도 없고, 그리고 오래 그 씹어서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게 돼요. 십오 분 이상, 이십 분 이상 이렇게 식사를 하다 보면 어, 뇌에서 그 포만 중추 그리고 호르몬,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아, 이제 그만 먹으라고 명령을 내려주죠. 그러니까 그 뭐, 아유, 야채 뭐 배불리 먹어봐야 칼로리 얼마나 되겠어요. 예. 고기는요, 그 일 킬로그램 먹고도 아, 부담이 돼요. 근데 야채는 일 킬로그램 먹어도 달리기 할 수 있거든요. 벌써 다 왔네. 아, 뭐 얘기 좀 이제 시작했는데 끝났네. 아, 즐거운 라이딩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아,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자전거 타시길 강추합니다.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